야, 그 당시 중역 사무실인가 봐. 어? 칠십칠 년 오월. 이거 누가 고쳤나 본데, 최근에? 서류들, 커튼바. 와, 진짜 이거 영화 세트장 들어온 느낌이야. 오, 거미줄. 각종 트로피, 책, 감사패, 표창장, 칠십육 년, 커튼바. 진짜 빈티지하다. 어? 와, 너무 이쁘다. 문을 다 닫아줍시다. 일제강점기에 지어졌다고 하니까 엄청난 거지. 와, 이 뒤쪽으로 일본 느낌 그대로다. 응? 템플스테이 해도 되겠는데? 안에는 그래도 신식이야. 야, 옆에 모습 보세요. 와, 황토. 일제강점기 때 지어졌다고 하니까 엄청 오래된 거지 뭐. 이렇게 이 건물이 보면 볼수록 너무 멋있죠. 와, 뭔가 조용한 숲에서 힐링하고 가는 그런 기분이에요.